백구십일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백구십일 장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이백이 장 찬송합니다. 이백이 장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반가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딴 길로 가다가도 예수의 사랑만 생각하면 곧 다시 예수께 돌아오리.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할 나의 노래 예수의 이름이 귀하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나 또한 예수를 사랑하네. 날 구원하시려 내려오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나를 이렇게 사랑하니 그 사랑 어떻게 보답할까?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오늘 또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려 하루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새로운 날, 주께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는 날, 그 말씀을 지키며 그 말씀을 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에게 여전히 남아있는 아픔과 온갖 어려움들, 이 말씀 속에 답이 있음을 믿으며 저희들 깨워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로 나를 나타내리라. 가룟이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아멘. 삼위일체의 하나님은 완벽한 팀워크를 이루고 계십니다. 성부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계획하셨고, 성자 예수님은 그 구원을 십자가에서 이루셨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그 십자가의 복음을 우리의 삶으로 가져다 주셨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구원을 받기까지 완벽한 팀워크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은 성령 하나님, 예수님은 성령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보혜사. 성경에서 가장 해석하기 어려운 이름 중에 하나입니다.
그 이름을 우리가 우리가 쓰는 말로 풀어보자면 단 일 초도 내 곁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나를 만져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다듬어 주시고 때로 나를 꾸짖어 주시는 분, 이렇게 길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것은 보혜사라고 하는 것은 결코 심플한 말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은 기가 아닙니다. 에너지가 아닙니다. 성령은 인격입니다. 예수의 영입니다. 맞습니다. 불처럼 바람처럼 뜨겁게 임재하시기도 하시지만 성령이 임재하시는 곳, 그곳에는 반드시 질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건함이 있습니다. 성령을 체험하게 되면 사람의 인격이 훌륭해집니다. 그것을 품격이라고 하지요. 특별히 이제 본문으로 돌아가면 성령은 십육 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한다. 지금 예수님은 떠나시는 것, 이것이 제자들에게 가장 큰 아픔이거든요. 그래서 제자를 위로하시면서 성령은 떠나지 않아, 성령은 너희와 함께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단순히 떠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신학적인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죄를 짓습니다. 죄를 짓게 되면 그 죄 때문에 성령이 떠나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오셨던 것은 나의 공로, 나의 어떤 의로움이 아니라 십자가이기 때문에 내가 혹 죄 가운데 거한다 할지라도 성령은 절대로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 우리가 성령을 홀대한다 할지라도, 성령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다 할지라도 성령은 내 안에서 탄식하시는 건 맞습니다. 탄식한다 할지라도 그분은 떠나지 아니하시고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 이것이 바로 보혜사 성령이십니다. 왜 나와 함께 하실까요? 성령은 살리는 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처음에 하나님은 창세기에 아담을 만드셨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그것을 프뉴마, 르와하라고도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홀리 스피릿, 바로 성령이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은 살리는 것입니다. 내 속에 들어와서 나를 살리는 것.
즉 나는 호흡하고 있다, 나는 오늘 이렇게 아침에 일어났다, 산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내 속에 성령을 느낄 때, 그 성령의 임재함을 함께 할 때 우리는 깨어나고 살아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조금 다른 각도로 본다면 지금 나는 살아있지만 내 안에 죽어가는 것이 있습니다. 어쩌면 내 영성이 죽어갈 수 있고 내 마음이 죽어갈 수 있고 우리는 온갖 어떠한 것들이 죽어갈 수 있습니다. 어쩌면 나와 가까웠던 관계가 깨질 수 있고요. 내가 정말 뜨겁게 붙잡았던 믿음이 의심이 되고 믿음이 절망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 모든 것 죽어가는 가운데 우리가 회복해야 되는 것은 성령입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성령이 다시 내 안에서 역사하셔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것들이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게 주신 시간, 하나님 내게 주신 건강, 내게 주신 믿음, 내게 주신 사명, 소명, 그 모든 것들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다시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 우리가 붙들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은 연합의 영입니다. 돌과 돌은 붙지 않습니다. 이 땅에 서로 붙지 아니하는 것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회를 지을 때 벽돌과 벽돌을 붙이려면 중간에 시멘트를 넣는 것이죠. 성령은 그렇습니다. 성령은 붙지 않은 모든 것들을 붙이는 것입니다. 교회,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교회는 전혀 맞지 않는 사람들이 모입니다. 나와 맞는 사람들이 모이는 건 가족이지 교회는 나와 맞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그 안에 다 들어가서 나와 맞지 않는 사람들을 다 붙여주시고 연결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세대와 세대가 있는 것입니다. Generation to generation이 붙는 것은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어린 자녀와 노년에 이르기까지 교회가 하나 되어서 연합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 있는 것은 교회 안에 성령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령은 피스메이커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좋은 교회, 좋은 교회는 하나 되는 교회, 화목한 교회인 것입니다. 교회는 대화나 협상으로 하나 되는 곳이 아니라 성령으로 하나 되는 곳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성령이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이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은 바로 나의 변화, 인격의 변화입니다. 성령은 예수의 영이기 때문에 성령이 임하게 되면 예수의 인격이 내 안에 임하게 되는 것, 심겨지는 것입니다.
본래 우리에게는 세상의 인격이 있습니다. 거기에 지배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판하고 욱하고 삐지게 되고, 그 성령이 임재하게 되면 내 안에 있는 세상의 인격들을 하나씩 하나씩 뽑아내는 것입니다. 예수의 인격을 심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저는 언어를 심는다라고 했습니다. 열매가 아닙니다. 심겨지는 것은 씨앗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의 믿음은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심겨져 있는 예수의 인격, 그 씨앗을 자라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생활입니다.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묵상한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며 삶을 살아내며 내 안에 끊임없이 예수의 인격이 자라나도록, 이것이 우리의 싸움입니다. 어릴 적 주일학교 때 불렀던 찬송이 생각납니다. 내 마음의 사랑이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날 때부터 내 마음의 사랑이 자라고 있어요. 율동도 생각나는데 지금 하게 되면 괜히 새벽부터 기분 나쁠까 봐 참겠습니다. 맞습니다. 내 마음의 사랑이, 내 마음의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이 싹이 트고 있는 것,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것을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변화는 참 어렵습니다. 내 속에 변화된 것 같은데, 예수의 인격이 자라나는 것 같은데 나도 모르게 옛 인격, 세상의 인격이 금방 훅 들어와서 그것을 볼 때도 종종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체험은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래서 지금 우리가 쓰는 컴퓨터처럼 평생 동안 업데이트해야 되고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성령의 체험인 것 같습니다. 어제 성령의 충만함을 맛보셨습니까? 잘하셨습니다. 그걸로 끝나면 안 됩니다. 오늘 또 성령으로 나의 인격이 업그레이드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기도, 하나님, 오늘 또 성령으로 내 안에 예수의 인격이 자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어제보다 오늘 자라가고 오늘보다 내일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겸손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 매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상처받았는데 어떻게 해요? 근데 여러분 아세요? 내가 상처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상처 줬단 말과 동일한 것입니다. 상처받은 사람이 상처 줘요. 상처 주고 상처받는 것이 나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성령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상처 주지 아니하고 상처받은 것 치유되게 하시며 끊임없이 예수의 인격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사가 있습니다. 성령의 은사보다 강조되어야 할 것은 인격의 변화입니다. 방언의 은사 받고 거짓말하면 되겠습니까? 은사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열매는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인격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인격으로 나를 다듬어 주옵소서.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은 받고 끊임없이 그 성령을 유지하며 지켜가는 것, 이것이 오늘 하루에 우리의 삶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성령을 잃어버린 나의 모습, 성령을 잃어버린 교회의 모습들을 종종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회복하는 것, 이것은 우리 모두의 사명입니다. 성령을 회복하고 우리 교회가 성령을 회복하고, 그러므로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이 땅에, 미국의, 대한민국에, 그리고 우리가 심기웠던 산토도밍고 하늘문 교회에 성령이 충만하여서 성령으로 일하고 성령으로 하나 되는 교회와 세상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그 기도를 놓치지 말고 잃어버리지 말고 다시 함께 붙드는 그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우리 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죠. 성령으로 예수의 인격이 내 안에서 잘 자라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내 속에 혹 죽어가는 것들이 있습니까? 성령의 영으로 다시 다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고요. 특별히 아프신 분들이 있는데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치유하시고 고쳐주시옵소서. 우리 박태복 성도님 항암 치료 중에 약의 부작용이 있어서 일시 멈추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건강으로 회복되고 이제는 약이 아니라 성령으로 완전한 치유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고요. 권옥자 집사님 어깨 수술 마치시고 오늘쯤 퇴원하신다고 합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사고로 상하고 아픈 우리의 가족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면 함께 기도하시고 속히 치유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저녁 두나미스 나잇 함께 모여서 다시 히브리서를 통하여서 예수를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두나미스 예배 속에서 치유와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간절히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를 주셨습니다. 하루에 십일조로 새벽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는 이 새벽에 성령에 관해서 묵상했습니다. 성령은 살리는 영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보혜사, 단 일 초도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인격을 다듬으시며 때로 꾸짖으시며 만져주시는 그 성령, 우리 안에 예수의 인격이 심겨지기를 원합니다. 인격의 변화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화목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성령의 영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그 성령의 영이 예수의 인격으로 잘 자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우리가 열매 맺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성령을 잃어버린 자가 아니라 성령을 간직하고 지키는 자, 그리고 평생 동안 이것을 위해 우리가 씨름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이 우리 박태복 성도님을, 권옥자 집사님을, 그리고 상하고 아픈 우리 모든 가족들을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어린 자녀를, 노년의 부모님을, 하나님 우리의 가족들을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안에 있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믿음, 그 감사, 그 감격으로 말미암아서 날마다 구원의 감격을 잊지 아니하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저녁 우리가 함께 모여 성전에 모여 예배합니다. 능력의 밤이 되기를 원합니다. 찬양할 때, 말씀을 나눌 때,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사명이 다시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주 예수를 바라보고 붙잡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풍랑을 바라보며 두려움 속에 바다에 빠져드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바다 위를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이 오늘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세상 속에 그 믿음이 보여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다스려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 속에 보혜사 성령에 관한 말씀을 저희들 묵상했습니다. 이 묵상한 말씀이 쉬 저희들 속에서 떠나지가 않게 하여 주시고 기도함으로 간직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영으로 하나 될 수 있게 하시고 예수의 영으로 죽어가는 것들이 살아날 수 있게 하시고 예수의 영으로 무너져가는 것들이 세워질 수 있게 하시며 예수의 영으로 죽어가는 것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속에 세상의 인격들이 있는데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그 세상의 인격들이 다 뽑아지고 예수의 인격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임재를 통하여서 우리의 인격이 변화되고 자라가고 그 인격이 누군가를 품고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구합니다. 사랑하는 박태복 성도님, 그리고 권옥자 집사님, 하나님 수술 받으시고 또 약의 부작용 때문에 힘들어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성령의 역사가 두 분께 임재하셔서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갑자기 생긴 일로 인하여서 아프고 상하고 또 하나님 병원에 계시며 어려운 이들로 하나님 고통받고 있는 우리의 가족들이 있습니다. 속히 치유하여 주옵소서. 감기로 아픔으로 하나님 고통 중에 있는 우리 가족들 또한 하나님께서 만져주셔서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상하였습니까? 성령으로 화목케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오늘 이 복된 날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끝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성령의 다스림 속에, 그 성령의 지배 속에, 이끌림 받는 속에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우리의 발걸음이 성전으로 인도되어 함께 찬양하며 말씀을 나누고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예수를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삶을 오늘 하루 저희들에게 맡기셨으니 주 안에서 사명을 감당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시며, 우리 어린 자녀들 학교에 갑니다. 일터로 갑니다. 오늘 저희들이 해야 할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주의 날개 아래 품어주시고 하나님 복되고 안전하고 기쁜 감사가 넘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저희들 가는 곳곳마다 십 분 일찍 가서 기도함으로 시작할 수 있는 기도가 살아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